<laughs>
아, 그러면 암수는 그냥 콜 기다리면 되죠, 저도 이제. 후반 돼가지고.
네, 계속 초기화.
음, 오케이.
어차피 사백이십오 전에는 안 쓸 거예요.
네.
사백이십오 돼서 제가 세 개 던지고 일 결투 들어가고 일 결투에서부터 이제 스카우터님이 다 던지고 그리고 모루쯤 돼가, 그 삼백 줄쯤 돼가지고 건슬님이 던지고 막 이렇게 가면은 그 신경론에 의해서 한 다섯 트, 여섯 트 정도 할 때쯤 되면은 이제부터 내 암수 타이밍이군 하면서 이제 외우거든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
<laughs>
그러면 이제 암수 콜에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어. 이제 쌀먹은 못하긴 하겠지만 근데 클리어를 위해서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.
근데
저게 신경 쓰기가 엄청 어렵더라고요, 암수. 기뻐하는 게 아니면.
약간 옛날에 카메 삼가된 느낌인데? 지금 내 타이밍이지 하고 딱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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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
딱 계속 반복이니까.
예.
엥, 난 그런 거 모르는데.
음, 호흡 긴 데는 그 빌드가 짜요.
<laughs>
맞아, 맞아. 빌드 짜는 느낌인 거지. 암수도.
아, 난 그냥 그때 포기했어가지고 잠깐만. 이관문 때 좀
반복 숙달이야, 로스. 로스트아크 반복 숙달이야, 반복 숙달.
힘들었어서.
쉬운 게임. 이지 게임.
아씨.
아, 카드 주세요.
이게 안 죽네.
빨갱이.
처음 쳤다.
네.
아씨.
우와.
내가 파괴를 빨리 안 넣어요.
견뎌!
쿨이 안 돌아서. 아, 나 오늘 이거 다 묻히네 조졌네 이거. 이게 왜 묻히냐?
방금은 조금 별로였어요.
<laughs> 음.
방금 굉장히,
하지 못했나요?
예?
<laughs>
굉장히 워로드스럽지 못했습니다.
<laughs>
멜라 한 개치만큼 실망했습니다.
예.
음.
금은 뭔데, 금은. <laughs>
아니, 아니에요. <laughs>
오케이. 어, 그냥 마셔야겠다. 견뎌.
서머너는 견딜 때 뭘로 견뎌요?
그냥, 그냥 피면기 쓰는 거. 그러니까 견뎌는 그냥 깡으로 맞는다는 뜻입니다. 진짜로.
음.
정,
그, 저거 뭐지?
진짜 견디는 거임.
다이아 쓰는 것도 아니고?
예, 예, 그냥 진짜 견디는 거임.
다이아나 그런 거 좀 쓰나 싶어갖고 물어봤어요.
그럼 딜 안 넣어.
음.
<laughs> 오케이, 가보자고. 근데 사백이십오 줄 리티가 안 나는 게 참 좋네요. 이런 말을 하지 말걸. 벌써부터 씨.
<laughs> 어떻게 말하자마자.
잠깐만. 내가, 내가 flag를 내가?
아이고.
집중! 흡! 좀 참아!
아야!
씨, 아파. 와, 존내 아파, 진짜.
난 님들 터지는 거 안 봅니다.
아,
내 캐릭터만 봐요. 님들 신경 쓸 여유 없습니다.
그러세요. 그러세요.
예예예.
어어, 어,
어, 찌리찌리 좀 그만해.
아, 근데 나 맨 앞에 있어. <laughs>
오랑주의 찌리찌리 짜라짜라가 들린다. 견뎌. 빨갱이.
어, 어, 잠깐만.
<laughs> 나 없거든.
어이소. 대건슬.
파란색이거든, 파란색. 난 빨간색이 아니야.
멋있어요. 어, 단체로 된다.
그래서
<laughs>
어, 무력 빠르다. 좋다.
그니까. 어, 무력 좋네. 카운터.
노이소. 오케이.
역시, 김매대.
좋습니다.
됐어요? 부담되나요? <laughs>
<laughs>
할 거 다 해놓고. <laughs> 미안해.
네, 그 정도거든.
이런 장수리가 미안해.
아야.
<laughs>
절대 게이지 관리를 해야 돼.
음, 거기는 절대 각성기 두 번 쓰지 말아야겠다. 제일 빨라가지고.
그죠, 그죠. 에포 쓰고 있으니까 에포 한 이삼십 스택 싸-, 찼을 때 하나 쓰고 그 다음에 잠그면 돼요.
음,
이게 딱 좋겠습니다.
음, 음.
좋습니다. 오케이.
어, 빨리, 빨리, 빨리.
아니, 순무가, 순무가 진짜 좋네. 금방 되네.
그니까.
일 결 나옵니다. 이거 무력 아까 좀 빡셌어. 그냥 딜 안 넣는 게 좋을 듯. 여기서 몰래 몰래 딜 하시는 분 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번엔 안 돼. 다들
한다, 한다.
이게 적응력이 높으신 분들 같네.
한다, 한다, 한다.
<laughs> 콜라 함수 시작입니다. 가보자. 말을 하지. 쪼고 있거든. 좋아요.
아이. 가드 갔다.
그래서 훌륭하다. 다섯 줄 남았고요. 그리고 잘해보자고.
아, 안 보여.
시간인데
똥이 딱 그 타이밍에 깔렸다.
패턴 나옵니다. 이거 끝나고. 어, 콜 좋아 지금.
좋아. 오케이. 나이스. 패턴 보고 두 번 하는 거 두 번. 나이스 패턴. 끝나고 헤드 뭐 해보자고.
뛰었어. 파란색 머리.
네. 좋아. 건슬 이제 있겠죠? 이거 끝나고. 두 번 하는 거. 끝나고 헤드 다시 모여야 돼.
음.
죽는다, 죽어. 맞으면 죽어. 오호, 홀리. 박스인데? 저기 헤드에 딱 붙으면은 살긴 살거든요. 음흠. 아, 쫄지마, 쫄지마.
곧 삼백이고.
오케이.
어, 나 깜짝 놀랐어. <laughs> 저게 뭔가 되지 하고 순간 생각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.
아하하.
아.
좋습니다. 쫄지마, 쫄지마.
형들 승부는 제가 안 먹을 테니까 승부 드셔주세요.
쫄지마. 그냥 별거 아니야. 허수아비야, 허수아비. 쫄지마.
일 대일.
왼쪽 빨강.
통 하나 깔리겠다.
음흠.
아, 아, 건슬님! 저 아파요.
와, 저 오른쪽 걸렸으면 어떡하나 했는데.
와, 이건 운 좋았다.
진짜. 진짜 운 좋았다.
좋아요.
다시 중앙으로.
계속부터 웨이브.
어, 이건 좀 쫄아도 되고, 아이고.
음, 쫄아, 쫄아. 이제 보스 보세요. 무슨 색이냐? 빨간색이 아닌 것 같은데?
그러시나요?
빨간색!
빨간색인데? <laughs>
<laughs> 빨간색이 아닌 것 같은 데는.
죽는 거, 죽는 거. 아하하. 야, 미모. 굿. 별두.
이 번 들게요.
좋아요.
아, 맞다. 이거 또 있지.
계속 신경 써.
아,
워로드 그, 그거 제, 대기 좀 해주세요.
암수요?
아, 그 카운터.
아, 네네.
예, 끝나고 카운터 나오니까 오른쪽에서.
이거 두 개 나오는 거 맞네. 어이씨.
어.
<laughs>
아, 똥 살짝 밟았나 보다.
네, 밟았어요.
우리는 좀 왼쪽으로 와. 바스 한번 써도 괜찮습니다. 하나는.
네.
예.
어, 됐다, 됐다. 똥 없어졌어요. 확인.
오케이.
갓.
나이스 패턴.
오히려 좋아, 이거.
나이스 패턴. 다시, 다시 모아.
찜.
찐무. 나이스 패턴. 이백 줄 기믹 생각하고 밀쳐버려라. 그렇지. 다시 모여, 다시 모여. 그 샤봉지 제조하는 거야? 아, 이거.
빨간색 혼자.
네. 어, 견뎌, 견뎌, 견뎌. 어쩔 건데. 우후!
예.
어디서? 견뎌!
파라들이 가운데서 견뎌. 어깨 맞으면 죽는다. <laughs>
견뎌, 견뎌, 견뎌. 나는 절대 낙사 안 돼. 그냥 맞아 죽을 거야. 어, 백, 이백 줄 나옵니다. 이백 줄. 머리 보세요. 이거는 딜 안 해도 돼.
오케이.
응. 감전만 피합시다. 딜 안 해도 돼요.
노란 거 피하기.
음, 음.
아이고, 여기 한 분 걸리셔가지고.
오케이, 오케이. 풀고 있어, 풀고 있어.
음.
파란색 좀 끄트머리 붙고, 이거 노란색 계속 피해야 돼. 마지막까지.
음.
마지막에가 좀 많이 나와요.
맞아요.
아, 너무 이쁘다. 암수만 이제 잘 이으면 될 듯.
아.
누가, 누가인지 모르겠습니다. 저 딜 안 하고 나와서.
난, 난 몰라. <laughs>
어, 일단 던져봐, 던져봐. <laughs> 일단 던져봐.
원래 제가 따로 콜을 하다가 안 하니까 나도 헷갈려서 지금.
그러니까 아이고, 됐어, 됐어. 그냥 플레이만 잘하면 돼.
네.
암수 중요한 거 아니야. 견뎌. 다음은 백팔십 줄 기믹입니다. 빨갱이 쳐다보고.
어, 바도님만 믿고서 맞딜할게요. <laughs> 바도님만 믿고서 맞딜할게요.
자, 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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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자, 나옵니다.
잡기 하는 줄 알고 보고 있었네.
아하하하. 오른쪽으로 할 거야, 파랑은. 이일, 이삼. 아우.
어, 됐다.
똥 조심해라, 똥 조심. <laughs> 예, 잡기 생각. 밀치기고요.
이타 돌지 안 돌지를 봐야겠네.
음. 패턴. 요거 끝나고 암수 한번 써야 될 듯, 레전드.
음, 가야겠다.
네.
아, 다 여기 있어? <laughs>
음, 저기 너무 좁아가지고
응, 다섯 개.
이거 패턴 봐, 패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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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턴.
위험했어.
그렇지.
잡기. 나이스. 좋았다.
감사합니다.
모로듬이 봐줬다.
감사합니다, 모르.
<laughs>
견뎌. 난 절대 낙사 안 당해. 그냥 맞아주고. 사 대 사입니다.
일일이네.
백육십 줄 나와요.
응?
이거 될 것 같거든? 그러니까 딜할게.
잠깐만.
네네네. 아.
될 것 같아요. 본인 번호 보세요, 번호.
이,
그냥 딜해, 딜해, 딜해. 돼, 돼, 돼.
안 보여.
그런 암수 좀 써봐.
오케이.
무력 바로 하고요. 본인 번호 보세요, 번호.
일하고 싶다. 일하고 싶다. 일하고 싶다. 일하고
바스티안
절대 안 되지.
싶다.
비켜.
<laughs>
이 바스티안 새끼 자리. 내 자리요, 이 새끼야.
<laughs> 오케이, 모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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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여. 잡게 생각해.
빨간색 둘. 네, 알아서 해줄게요.
그런데 카운터 이 자식아.
됐어?
아, 이어줄 수 있지.
너무 좋습니다. 레젯 암수하고.
네.
그, 그 다음에 제가 이을게요.
오케이, 좋습니다. 어에서 찐무 나오고요. 다음은 결투입니다.
아.
어, 그거다.
이거 먼저다.
깡깡깡깡.
음흠.
에, 아, 장판 피하는 거네.
어, 똥 빼고. 똥 빼면서 장판.
에, 와이어 액션 하지 맙니다잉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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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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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으, 장판 너무 아파요. 응, 앞뒤래.
어, 아파. 나 설치된다.
아, 게이지 때문에 한번 타야겠다.
<laughs>
응.
<laughs>
자, 안탄 탄 사람은 그냥 죽어주세요.
어? 오케이.
와우, 저거 모코코 누구야? 왜 이렇게 늦었어? 패턴 봐, 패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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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턴.
홍슬님.
요렇게 하고 죽는다고. 와, 창술한테 고마워해라. <laughs> 야, 이씨.
전령새.
창술사 개사기야, 저거. 결투. 자, 무력 조심.
네. 전에요, 어차피.
구나.
응.
오케이, 좋아요.
레전드 암수 끝났나요?
네.
오케이. 그럼 프라니가 이어주세요.
아.
네, 저 이거 마지막 암수. 어, 무력은 해야 돼.
집중, 죽지마. 빌 때마다 서폿이 바드가 암수. 희정, 와이어, 각성기. 낙사하지마.
어, 좀 <laughs> 좀.
아, 아리아 타이밍 좋은데?
생명기 절대 안 쓰지. 패턴 써봐. 거짓말 할 테니까.
아, 워로드 일각 너무 좋아요. <laughs> 어, 이건 좀 위험.
절대 나가지.
전기백. 암수 좀 써보세요. 프란씨.
없음, 없음.
오케이. 그럼 뭐 누군가 써주겠지?
다 썼음.
아니, 나만 자꾸 막
와, 나 위험한데?
아하하하.
나 게이지가, 아, 아.
나가이.
게이지 위험하다.
마이너스가 두 개. 야, 여기서 중심 조심, 집중해, 집중. 패턴 봐.
사랑 안 해.
오케이. 오케이, 좋아. 패턴, 패턴. 계속 보셈. 패턴, 패턴.
네.
네, 자원 생각하고 있어요.
오케이. 네, 패턴 한두 개 하고 결투. 와이어 달려.
오케이, 잘 막았다.
분명히 없으면 와이어 타야지. 이걸 왜 죽은 거야? 왜 죽는 거임?
카운터 하지 마.
이거, 이거 카운터 쓰면 안 돼!
바드 함수. 캔든요. 결투. Who is 결투? 오케이, 바드님.
나 앞쪽에 좀 있어야 돼, 이거.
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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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.
어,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
나이스, 보내버려.
아이, 존내 무서웠네, 진짜.
아하하하. 노플 시킬게요. 노플 시킬게요.
네. 어? 아, 진짜 죽으셨네요?
좀 천천히 볼 거니까.
아니, 바드님이 저거 탔어. <laughs>
바드님 하면 안 되지. <laughs> 당신이 죽였어. 아니, 당신이 죽였어.
아, 근데 나, 나도 렐라 좀 늦게 써준 것 같아.
아, 아,
저 영줄 처음이라.
이거거든.
아, 가자!
어, 이거거든.
네.
어.
조금만 집중하자!
영줄 처음이라서 좀 상대님 얘기만 집중할게요, 나.
네, 줄 네 번, 장판 두 번, 그리고 딜.
하나, 둘,
암수 막 쓰시면, 이거 네 칸 찰 때까지 에스더 쓰지 마세요.
넷.
네네.
네 칸 차면 그때 바스티안 쓰면 됩니다.
네.
바스티안 추가타 이 타에, 네, 맞아요.
네. 바스티아 쉴드, 네.
그거 있으니까. 음.
반사됨 아니니까,
변환장판 나오면 핑 주면 될 듯.
반사됨 아니니까 그냥 때립니다, 이거. 색깔 바뀌어도.
네네네, 계속 때려주면 됩니다. 변환장판 곧 뜸. 핑 좀 주세요. 변환장판 뜨면.
네.
저기 떴다.
미야오.
아, 너무 아픈데.
좋아, 좋아. 출격해.
장판이요.
어, 잠깐만요. 씨, 너무 아파.
좋아. 요거 데칼하고 장판 피하는 거 또 나와요. 맨 처음에 피했던 거 있죠?
네. 네.
네. 아이고!
좋아요. 그리고 바닥 한 번 더, 두 번.
위험한데? 아, 감사합니다.
오, 나 이거 어떻게 피해?
벨라고, 벨라고.
바닥 한 번 더. 그렇죠. 이제 딜하면 돼. 이러면 깨져요. 우리 홀리님 어디 계시지? 홀리님 부지런히 드시네. <laughs> 제 옆에 계세요, 홀리님. 변환장판 여기 여기.
아, 감동 쇼크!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뭐야? 왜 저러는 거야?
어, 걸!
삼십 초 남았다. 좀만 더 딜해줘.
물약 쿨이에요?
에.
풀 시켜.
안 망했네.
나이스.
예.
제제.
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이거거든.
네.
이거지, 이거지.
<laughs> 쉽잖아, 쉽잖아. 어.
어. 아, 그러네.
<laughs> 쉽잖아.
우리 한 시간도 안 걸렸어.
<laughs> 어. 대파를 써야지. 시정을 써야지. <laughs>
나, 나 선봉 따로 올라왔는데.
못, 쓰- 못 쓴 거지. <laughs> 나이스.
아, 나 선봉 따로 올라왔어.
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아, 김상드 삼 강 공략 하드 올라왔는데. 그거 봤으면 선클 했는데. 까비용.